기업의 세계화 트렌드와 빠르게 변화하는 산업기술, 이에 맞춰 함께 성장하고 잠재력을 펼쳐 기업 성공으로 가는 길을 향한 최고의 파트너. 지역 기업의 성장으로 경남 발전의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미래 산업을 설계하는 여기는 경남테크노파크입니다. 지역 전략산업 중장기 발전 전략을 기획하여 지역 정책 기획 기능을 강화하고 지, 산, 학, 연 네트워크 활성화로 맞춤형 기업 지원을 통한 기술 집약적 기업 육성을 목표로 하는 경남테크노파크는 지역 혁신 거점으로 산업별 특화본부를 설치 운영하고 기술 집약적 기업의 산업 활성화를 위한 산업기술단지를 조성하여 지원합니다. 다양한 공용 연구 장비로 시제작, 시험, 측정, 성능평가를 지원하고 코라스 국가 공인시험기관으로서 기업의 시험인증 서비스를 제공하며 임대공간 지원을 통하여 사업 초기 투자 부담을 최소화해드립니다. 또한 지역 기술, 산업정책 등 지역 전략산업기획과 기술사업화 지원, 인력 양성을 지원하며 기업과 공동연구 개발 및 기술 이전 등을 통해 지역의 산업 육성과 기업의 성장을 돕습니다. 경남테크노파크는 지역 전략산업 중장기 발전계획 수립을 바탕으로 지역 산업 육성과 경영혁신을 추구하는 정책기획단, 기업성장 전주기에 걸친 기업지원 플랫폼 구축 운영으로 기업성장과 인력 양성을 지원하는 기업지원단, 미래자동차 신규 사업을 발굴하고 경남 자동차 부품 기업을 육성하는 미래자동차본부, 기계 로봇 소재 승강기 산업 분야 기술 고도화를 통해 지역혁신 신성장 동력을 재창출하는 지능기계본부, 세계 항공우주클러스터 파트너의 일원으로 대한민국 우주항공산업의 미래인 경남항공우주클러스터를 글로벌 우주항공 제조거점으로 육성하는 항공우주본부, 미래 조선산업의 주도권 강화를 위한 전주기적 지원으로 경남 조선산업 생태계의 고도화를 지원하는 조선해양본부, 나노융합산업 기술상용화 선도지역 육성 및 나노융합클러스터 실현을 주도하는 나노융합본부, 경남 에너지 바이오산업 기술력 강화, 전문인력 양성으로 차세대 에너지 바이오 산업을 육성하는 에너지바이오본부, 경남 방산기업의 성장과 고도화를 통해 글로벌 방산 강소기업을 육성하는 방위산업본부, 권역거점 소프트웨어 산업진흥기관의 기능으로 정보산업 육성과 기업의 성장을 지원하는 정보산업진흥본부, 프로세스 혁신을 통해 성과 중심의 조직관리 운영 등 사업수행 부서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경영지원실, 투명한 윤리경영을 통한 재단 내부 통제제도를 내실화하고 운영의 적정성, 공정성을 도모하는 윤리경영실, 각 부서는 서로 유기적인 협업으로 기업에게 필요한 맞춤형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지, 산, 학, 연이 활기찬 소통과 협업으로 지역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만드는 이곳. 이곳은 경남테크노파크입니다.